대, 대삼치예요? 대삼치. 형님 자리 체인지. 와, 그, 잠깐만 잠깐만. 자리 자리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살짝? 네. 와, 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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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와, 사장님, 와, 여기 세워보길 잘했네. 와, 잠깐만.
뭐야, 저도 좋구나.
예? 사장님. 오케이. 좀 아픈데 잘 찔렀습니다 지금. 와, 사장님 째려보는 거 봐요. 대삼치 째려본다. 이야, 이거 째려본다 째려본다. 우와, 사장님. 와, 와. 야, 대한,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형님들이 지금. 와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아, 잠깐만, 조금 이따 해줄게요, 사장님. 야, 이거 지금 왜 떼줄라 그러냐면요, 지금 입질 받은 분은 던지면 바로 또 입질 받거든요, 보통 보면. 그래가지고 빨리 또 잡, 잡으려고. 야, 잠깐만, 잠깐만. 우와, 잠깐만, 봤죠, 사장님? 형님, 봤죠? 보, 보통 놈이 아닙니다. 야, 보통 놈, 바운스 시켰습니다. 반사 시켰습니다. 와, 씨. 야, 형님, 형님, 와, 우와. 이야, 이거 오늘 자꾸, 이야, 루어낚시 최고, 최고 연장자분들이 지금, 개, 그냥, 메탈도 뭐 그냥 아무거나 대충 낚시방에서 파는 거 사가지고 대충 던지는데, 야, 이거 뭐, 오만, 오만 메탈 다 쓰는구만. 근데 입질 받노. 야, 이거,
저도 자기 거 올려. 때를 올려야지.
야, 자, 오, 야, 이거, 이거 많이 다쳤네. 이거 잘 꼬매가지고 제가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거.
정현이 거 보낼 거예요?
아, 이거 제가 어릴 때 꿈이 의사였거든요. 간단합니다, 시술. 후시딘 바르면 다 끝납니다. 야, 이거. 지금 두 마리 올라왔거든요.